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바로 시바이누 코인이에요. 지금 시바이누가 소각률, 말 그대로 코인을 소각시키면서 가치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가 시바이누 재단에서 발표한 소각률 포함해서 이번 lockup 일정에 집중해 주셔야 되는 아주 중요한 제가 재단의 정보를 갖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영상 집중해 주셔야만 십일월 시바이누는 지금 대폭등 정보가 나왔어요. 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이 재단의 정보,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죠. 결국에 재단이 발표한 lockup 정보에 답이 들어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바이누 코인 재단이 발표해준 lockup 정보죠. 이 정보, 최근에 신퓨처스라는 코인도 제가 lockup 정보가 있다, 시월 이십일일 날 상장해주고 무조건 이십사일까지 들고 있다가 매도해야 된다라고 제가 상장 때부터 강조드리고 이 자료 보여드렸습니다. 자, 신퓨처스의 움직임 보시면 상장 직후 십 원도 안 됐던 종목이 사십오 원까지 오르면서 사백 퍼센트 이상, 최소 여러분들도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먹고 정확하게 고점 lockup 일정 이후에는 떨어지는 패턴, 우리는 지금부터 lockup 일정으로 아주 단기간 폭발적인 수익 잡아가실 건데 시바이누 정말 오래 준비한 만큼 지금 빠르게 따라 들어오셔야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구독자분들이라고 하면 백 퍼센트 무료로 받으실 수 있는 투자지원금 사천 달러죠. 원화로 오백만 원 상당의 금액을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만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바로 전달드리고 있고요. 이 오백만 원 정말 큰 금액이요. 근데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평생 먹고 살만한 금액은 아니에요. 지금부터 이 오백만 원으로 여러분들은 lockup 일정을 통해서 확실히 천만 원, 이천만 원, 일억, 십억까지 안정적인 수익을 날 수 있는 지금 가장 중요하지만 효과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저희 영상 하단 번호 통해서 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투자지원금과 lockup 일정의 스케줄표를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바이누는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지금 밈코인 테마로 최바닥 라인까지 왔어요. 이 라인을 이탈하게 된다라면 바로 보다 추가 하락은 면치 못한다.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이런 거 그냥 차트만 보고, 그리고 네이버 뉴스, 뭐 구글, 코인판 이런 거 보셔봤자 여러분들 평생 돈 못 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시바이누, 제가 항상 해외에서 분석해드리는 시바이누의 차트요. 바로 이게 세력봉이라고 불러요. 세력봉이 뭐냐면 녹색깔은 세력의 매수세, 빨간색은 매도세. 자, 다시 한번 주가 강하게 떨어질 때는 빨간색 매도세가 많지만 지금 어때요? 이 최바닥 라인 지지 라인에서부터 현재까지는 매수세가 정말 많은 게 파악이 되실 겁니다. 그 뜻은 뭐다? 지금 떨어지는 모든 물량을 재단에선 받아들이고 있다. 왜? 시바이누 코인 공급량을 소각시키면서 이제부턴 가치가 높아지고 있어요. 나중에는 코인이 부족해서 여러분들이 갖고 싶어도 가질 수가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재단은 그 모든 물량을 바치고 있다. 그 이유가 뭐다? 바로 십일월 lockup 일정에 맞춰서 한 번에 폭발시키기 위해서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밈코인은 한 번 폭등이 나오기 시작하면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는 우습게 나와요. 특히 시바이누처럼 이렇게 장기간 동안 하락세가 나왔던 종목은 이 최바닥 라인에서부터 한번 급등이 나오면 어때요? 과거에도 이렇게 엄청난 상승 랠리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놓치실 게 아니라 이 상승 구간의 파동을 만들고 있다. 그동안 매도 물량이 많았었던 시바이누가 지금 다시 한번 떨어지는 모든 물량 잡아주면서 십일월에 예정되어 있는 lockup 일정까지 주가를 끌어올리는 매집 물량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lockup 일정에 주목해 주셔야 되는데, 제가 영상 초반에도 신퓨처스 보여드렸잖아요. 자, lockup이란 특정 기간 동안에 시장에 유통되지 못하도록 코인의 발행 주체, 바로 재단과 투자자, 개발자들의 물량을 묶어둔 걸 lockup이라고요. 자, 재단과 투자자는 가격 급락 방지를 위해서 거래소에서 본인들이 들고 있는 코인을 팔 때는 lockup 해제 일정과 물량을 사전에 발표해줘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lockup 일정이라고 하면 악재 아니냐라고 하세요. 근데 당연히 이 재단과 투자자의 물량이 시장에 팔리고 나면 공급량이 늘어나니까 떨어져. 소각은 뭐다? 가격을 올리는 일이고, 공급량이 늘어나면 주가는 떨어지는 일이에요. 다들 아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만 보고 악재라고 하신 분들이 많은데, 정확하게 재단과 투자자들은 일 년에 몇 번 본인들의 투자금을 회수할 수 있는 시간이 없죠. 왜? 약속된 날짜에만 해야 되니까. 그러기 때문에 lockup 일정의 주가는 고가 형태로 만든 이후에 떨어뜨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신퓨처스도 제가 어땠어요? 상장 직후 신퓨처스 또한 최고가, 캔들이 짧아 보이지만 십 원짜리 종목이 거의 오십 원, 사십오 원까지 갔어요. 사백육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만들었어요. 여러분들이 조금 늦게 따라 들어오셨다라고 해도 최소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만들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시바이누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폭발적인 상승을 만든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다시 한번 목표가와 매수 타이밍을 가져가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저한테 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만 제가 투자지원금과 같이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lockup 일정들을, 자료를 지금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 여러분들이 절대 놓치시면 안 되는 재단이 발표한 긴급 정보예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이 만든 십일월 이 매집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 그동안 손실이 크셨다.
특히 시바이누 계속해서 이렇게 떨어지진 않아요. 매집량이 늘려주고 있기 때문에 작전이 들어가고 있는 종목이다라는 건 정확하게 파악된 만큼 그 작전이 보다 바로 lockup 일정, 배당금처럼 일정 매매를 통해 확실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정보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렇게 투자지원금 말씀드렸잖아요. 오백만 원 가져가시고 약속된 날짜에만 매도해 주시면 된다. 그 약속된 날짜가 바로 lockup 해제 종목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물려 계신 종목들도 저한테 lockup 해제 일정을 확인해 보면 돼요. 그러면은 아, 이 종목은 이제 며칠 뒤에 lockup이 있으니까 최저점에서 세력들이 들어올 때 물타기에서 수익으로 싹 빠져나오면 된다라는 지금 작전을 여러분들도 탈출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lockup표, 토큰의 언락 스케줄표들을 매달 매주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은 순서대로 따라 들어오시기만 하면 된다. 십일월 lockup표도 준비됐어요. 애매하게 이상한 데서 기웃기웃거리면서 애매한 정보 듣고 여러분들 하시면 평생 돈 못 벌어요. 재단이 발표한 것과 가상화폐 정책, 이 두 가지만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은 안정적인 수익 가져갈 수 있습니다. 지금은 정보가 나온다라는 것보다 재단이 물량을 담고 있다. 왜? 시장이 정말 좋아지고 있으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런 lockup 일정 스케줄 표들은 다시 한번 저희 영상 하단 링크 통해서 여러분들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문자로 발송해 주시면 제가 지금 전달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기회를 놓치시면 안 돼요. 이런 기회가 자주 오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십일월, 십이월 여러분들 두 달만 이 lockup 일정이라는 정보로 아, 경험을 해보시면 내 이천이십육 년은 어디서 알바를 할까, 투잡을 뛸까, 퇴근하고 뭘 할까가 아니라 집을 못 살까, 차를 뭐를 바꿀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모르시면 배워야죠. 언제까지 그렇게 고집 부리시면 절대 돈 벌 수 없습니다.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돈 평생 여러분들 먹고 살지 못하고 이대로 여러분들 드리면 여러분들 반토막 한 달 만에 똑같이 나요. 왜? 매매 패턴이 바뀌지 않으니까. 지금부터 lockup으로 제가 이 오백만 원을 단 두 달 동안 천만 원을 만들어 드릴지 일억을 만들어 드릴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시바이누를 기점으로 lockup이라는 정보 모두 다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